치즈 불닭 좋아하는 이유가 뭐야? 그럼 뭐라 그래 여자는? 여자랑 얘기를 할 때는 항상 숨겨진 의미를 잘 파악하셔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정확히 여자가 말하는 게 어떤 뜻인지 그 문맥에 따라서 이제 그 갈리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여자가 너를 보고 아 졸라 짜증나 막 이래. 그럼 여자 네가 물어보겠지? 뭐 치안아 무슨 일이 있었어? 왜 짜증나? 그러면서 아니 그냥 회사에서 뭐 안 좋은 일 있었어 막 이렇게 얘기해버려. 오케이? 그런데 봐봐. 여자애가 볼 때마다 너를 볼 때마다 맨날 짜증난다. 아 짜증나. 뭐를 먹는데 좀 아 짜증나 막 이래. 그 또 같이 나올 말이 뭐야? 피곤하다. 아 뭐야 짜증나. 아, 피곤해 막 이래. 그러면은 이때부터는 형이 그랬지. 항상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 이 피곤과 짜증이 정말 일 때문에 그런 건지 아니면 나 때문에 그런 건지. 오케이? 근데 솔직히 말하면 당이면 여자가 날 보고 행복해야지. 솔직히 짜증도 행복으로 바뀌고 피곤도 뭐예요? 파이팅으로 바뀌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있는 건 이상한 상황이라는 거고. 그러니까 썸 테스트를 항상 보셔야 된다고. 이게 정말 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지. 오케이? 오케이? 물론 연애 이제 중후반, 연애가 시작됐고 연애 중후반 넘어가면 여자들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어. 오히려 그때는 위로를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근데 뭐 만난 지도 얼마 안 됐는데 사귄 것도 심지어 아닌데 막 아 짜증나 막 이러고 있어. 이거는 뭐 회사 일 때문에 너한테 짜증냈을 확률이 극히 드문다고. 오케이? 이건 오히려 뭐야, 그냥 너가 짜증나는 거야. 오케이? 근데 여자가 시현 씨 왜 그래 물어보니까 그냥, 아 그냥 짜증나요. 너한테 지금 내 호구력을 좀 보면서 뽑아먹을 게 있는데 좀 짜증나는 거지, 이런 노력 자체가. 그렇다고 이게 졸라 웃기거든. 그러니까 남자가 뭘 해줘, 얘가 분명히 해주고 그러면은 감사해야 되는데 왜 그러죠 선생님? 그런 거야. 매력 없는 남자는 그냥 짜증나는 거야 여자한테. 알겠어. 그러니까 뭐 그렇잖아. 애도 낳아준다고 그러잖아. 오빠 아이를 낳고 싶어가 아니라 낳아준다고 이러잖아. 좀 슬픈 겁니다. 알겠어? 아이와 즉 당이 있는지부터 파악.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랑 다르게 썸 탄다고 생각 안 할 수도 있어. 오케이? 그러니까 내가 여자랑 얘기를 하고 싶은데 여자는 나랑 썸이라고 생각을 안 하니까 당이 안 나와. 그러다 보니까 얘기를 하는 게 굉장히 힘들어지는 겁니다. 알겠어? 그래서 썸녀랑 얘기를 잘하고 싶으면 일단 이 여자랑 나랑 확실하게 썸인지, 그러니까 최소 썸 같은 느낌인 건지 요거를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뭐 여자애가 심지어 뭐 다른 좋아하는 사람이 있거나 아니면 뭐 남친이 있거나 이러면 당연히 그 여자랑 대화 자체가 이어나기가 쉽지 않아. 왜? 어느 정도 선에서 선을 그어버리니까. 오케이? 근데 푸시들은 일단 이런 당을 칼리하고 들어가는 게 좀 안 되니까 당연히 안 될 수밖에 없는 거야. 알겠어? 항상 여자한테 들어갈 때는 당인지 아닌지 이걸 파악을 해야 돼. 그리고 꼭 썸이 아니라 일반적인 여자랑 얘기를 할 때도 마찬가지야. 내가 여자한테 일단 당이 나와줘야지 더욱더 깊은 얘기로 갈 수 있는데 초반에 당을 못 뽑아버리면 뒤로 갈수록 계속 막히게 됩니다. 초반 당이 매우 중요하다. 이거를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자랑 대화할 때, 그러니까 썸녀랑 대화할 때는 단답이 아닌 긴 방식으로 답할 수 있는 질문을 던져라. 뭐 이런 거 많이 들어봐. 대화를 좀 더 길게 만들어서 대화를 좀 더 잘할 수 있게 해주려고 하는 건데, 뭐 예를 들어서 뭐 어저께 뭐 내가 불닭볶음면을 시켜 먹었다. 그러면은 치즈 불닭 있잖아. 뭐 그거 먹는다고 얘기했다. 그러면 뭐 물어보는 거지.
꼭 치즈 불닭을 먹는 이유가 있어? 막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물어보면 여자가 yes or no로 답하는 게 아니라 내가 치즈 불닭을 먹는 이유는 어쩌고저쩌고야 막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뭡니까? 더 많이 대화를 이어갈 수 있고 또 그 다음 뭐야? 여기서 정보를 또 끌어내기가 쉽고 이래서 이제 그러는 거야. 그래서 이제 뭐 항상 뭐 이제 열린 질문으로 이제 이렇게 하는 게 좋다라고 하는데 또 이제 우리 푸시들은 또 그런 거 듣다 보니까 모든 질문을 또 열린 방식으로 던진다고. 오케이? 그러지 않는 겁니다. 알겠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말에다가 왜를 붙이거나 아니면 어떻게를 붙여서 여자애가 좀 이렇게 답을 좀 길게 만들라는 건데 벌써 뭡니까? 연애 전문가 지박령이 딱 붙어버려가지고 그런 것만 자꾸 이렇게 짜온다고. 얘기는 상황에 따라서 길게 던질 수도 있고 짧게 던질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너무 거기다가 몰입해가지고 그런 것만 던져야지라고 하지 않아도 된다고. 너무 질문을 해가지고 대화를 위한 대화로 흘러가지 않게끔 조심하는 겁니다. 대화의 중심은 항상 문장이 길다 짧다 이렇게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내가 감정적으로 어떻게 여자를 컨트롤하고 있는가, 감정적으로 건들고 있는가, 건들지 못하는가, 이 부분에 중심을 맞춰서 가야 되는 겁니다. 아무리 말을 길게 하면 뭐야, 씨, 노당이라 여자가 네가 하는 거에 대답을 하기가 싫어지는데, 그럼 아무리 뭐 열린 대답을 해도 예를 들어서 뭐 치즈불닭 좋아하는 이유가 뭐야? 그럼 뭐라 그래 여자는? 그냥 이래버리고 만단 말이야. 알겠어? 긴 답을 원하는 건데 짧게 대답을 하고 말아버린다고. 지엽적인 거에 신경 쓰지 말고 중심은 내가 어투로 꽂아버리는 게 더 훨씬 중요한 거. 그러다 보면 여자도 자연스럽게 꼭 질문이 아니라 여자 자체가 말을 길게 하려고 한다고. 알겠어? 나에 대해서 궁금해하면서 자꾸 나를 알아가려고 하니까 얘기할 게 훨씬 더 수월하게 좋아지는 거야. 그래서 한 가지 중요한 거, 여자가 나를 궁금하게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해. 어투를 초반에 흐흐흐 쳐서 잘 박는 부분, 매력적으로 보이는 게 중요하다고. 오케이? 그러니까 여자한테 매력적으로 보여야지만 여자는 나한테 질문을 더 많이 던지게 돼 있어. 연애를 잘 못하는 푸시들을, 특히 썸녀랑 잘 안 되는 푸시들은 항상 그 생각을 할 거야. 왜 여자랑 대화하는 건 이렇게 힘들까? 물론 이제 말을 잘 못하기 때문에 힘든 것도 있지만은 여자한테 초반에 당을 못 뽑기 때문에 여자가 너한테 무언가를 알고 싶지가 않은 거야. 그러니까 여자가 질문도 안 던질 것이고, 그러니까 네가 던지는 말에만 상투적으로 대답하는 거야. 그러니까 힘들어지는 거라고. 알겠어? 그러니까 우리 푸시들, 여자랑 특히 관계가 잘 안 이루어지는 푸시들은 그 부분에 대해서 반드시 신경 써야 돼. 아, 내가 그런 질문만 잘 준비할 게 아니라 여자한테 기본적으로 어투를 사는, 초반에 특히 어투를 살 수 있는 어떤 기술적인 것들을 익혀야 되는구나. 이 부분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1차적으로 뭘 신경 써야 돼? 1차 조건, 즉 와꾸업, 그루밍, 스타일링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고, 오케이? 내가 예를 들어서 머리 숱이 좀 없어. 그러면 대머리로 갈지, 아니면은 예쁜 모자를 쓸지, 아니면 흑채로 커버를 할지, 뭐 아니면 뭐 이식을 할지. 내가 머리에서 삭발을 하기로 했다. 그러면 이제 수염이 좀 있는 게 더 멋있는지, 아니면 수염이 없는 게 더 멋있는지, 뭐 멋있는 뭐 패션 안경 쓰는 게 나은지, 아니면 안 쓰는 게 나은지, 이런 거 다 고려를 하셔야 된다고. 알겠어요? 이런 게 진정한 스타일링입니다. 오케이? 그런 거 다 배제하고 대충대충 가시면 안 되는 거야.
이해 가냐? 그리고 이제 뭐 의상도 어떻게 거기에 맞게 입을 것인지, 내 이미지에 맞게 어떻게 의상을 입을 것인지, 좀 더 유행하는 스타일로 입을 것인지 아니면 좀 더 클래식한 스타일로 입을 것인지, 클래식이 나한테 어울릴 것인지 아니면 뭐 유행하는 스타일에 어울릴 것인지, 이런 거 다 신경 써주셔야 된다고. 대충대충 뭡니까? 그냥 어서 좋다는 남친룩 좋다고 해도 그거 남친룩 보고 무채색 남친룩 입고 나가지 말고, 그리고 오히려 이럴 때 새로운 나를 발견하는 시간으로서 이왕 이렇게 된 거, 내가 더 새로운 사람으로 태어날 수 있는 기회야. 그게 거기서부터 시작될 수 있는 거라고. 그러니까 이왕 마카를 배웠으면 과거의 걸 좀 청산하고 새롭게 나간다는 개념으로 다시 들어와. 알겠어? 이게 얼마나 즐거우냐, 삶을 사는 데 있어서. 여자가 너한테 어떤 매력을 느꼈어. 그래서 너에 대해서 궁금한 것들이 많아지기 시작하는데, 이때부터는 오히려 말하는 준비거리가 적어서 문제가 되는 건 바로 이 시점부터야. 이때는 네가 여자한테 너에 대해서 좀 더 느낌 있게 썰을 풀어줄 수 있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준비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 얘기가 좀 더 풍성해질 수 있잖아. 혹시 너 또 운동하는 거 좋아해? 그럼 여자애가 뭐 저도 운동하는 거 좋아해요. 그러면 공통적인 어떤 거리를 찾아낼 수 있는 거지. 오케이? 여기서 이제 뭐야? 서로 어떤 그런 것들이 맞는구나, 궁합이 좀 맞는구나, 이런 걸 또 여자는 발견할 수 있는 거고. 알겠어? 그래서 어느 정도 어틀을 잘 박는다면 대화거리를 좀 준비해야 되는 건 이런 데서 타부적인 얘기 하는 거 아닙니다. 내가 진짜 꼭 이런 애들이 있어. 내가 진짜 공포 영화를 졸라 좋아해. 관심사를 얘기하겠다고? 지현 씨 공포 영화 혹시 좋아하지 않아요? 저 공포 영화 되게 좋아하는데 얼마 전에 추격자 봤거든요. 아, 정말 하정우의 사이코패스 살인 연기는 정말 대박이에요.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이건 뭐예요? 그냥 절대로 그런 타부시 되는 얘기는 하지 않는 거. 그거 말고 또 뭐 있어? 뭐 더러운 얘기라든가. 아무리 재밌어도 더러운 얘기는 하지 마. 알겠어? 자꾸 여자 만나서 뭐 방구방구 거리면서 자기는 나름대로 쿨하고 털털한 느낌 전해주고 싶어서 지현 씨는 방구 껴도 예쁠 것 같아 막 이러니 막 주로 방구 언제 끼세요 막 이러고 하지 말라고. 알겠어? 개 더러워진 겁니다. 알겠지? 좀 아까 제대로 배워서 여자한테 흐흐흐 날려서 부르르 떨게. 알겠어? 감정의 오르가즘을 좀 느끼게 만들어주시는 연습하시는 겁니다. 알겠지? 파이팅 하는 걸로. 됐어?